안녕하십니까. 정다운묘목농원 고대표입니다. 오늘 아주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된 듯 오늘 무섭게 비가 내렸습니다. 지금은 그쳤네요. 우리 식물들이 물을 듬뿍 머물고 있겠죠. 밖에 물 줄 일이 없어서 아주 마음이 편합니다. 오늘 안에서 마크로필라 계열의 수국들을 내년을 위해서 전지를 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삽목하기 딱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습도 높고 날씨도 서늘하고 삽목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은 조경수 꽃나무로 빠질 수 없는 아이들을 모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시죠. 첫 번째 소개할 아이는 이 배롱나무입니다. 목백일홍이라고 하죠. 블랙 다이아몬드의 퓨어리 퍼플입니다. 이 퓨어리 퍼플은 개화 기간이 7월에서 10월 혹은 첫서리 내릴 때까지 개화 시간이 상당히 긴 그런 백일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 나무는 최대 높이가 2m에서 2.5m까지 성장하고, 다른 나무 목백일홍에 비해서는 좀 왜성종에 해당됩니다. 신품종 자엽 배롱나무 블랙 다이아몬드는 내한성을 개선한 품종입니다. 영하 15도까지 내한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화려하고 아름다운 보라색 꽃이 대량으로 개화하고 조밀한 여러 줄기에 꽃이 피는 낙엽 관목입니다. 가지 끝에서 원추형으로 무리지어서 꽃이 피기 때문에 이파리는 검정색에 가까운 꽃과 대비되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좋아하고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식재해 주면 좋겠죠. 이 아이들은 양지나 반양지 가리지 않고 모두 키우기에 적합합니다. 이 퓨어리 퍼플 목백일홍 가격은 9,000원입니다. 두 번째 만나볼 아이는 삼색 버드나무라고 합니다. 고객님들 모두 잘 아시고 있고 사랑받아온 조경수죠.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토피어리 형태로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탕 모양으로 전지해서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 보는 재미도 있답니다.
이 아이들이 봄에 새순에서 분홍빛, 핑크빛 그 새순이 나오죠. 어떤 꽃보다도 아름답고 설레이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흰색, 분홍색, 초록색의 색상의 조화로 봄, 여름, 가을 멋진 잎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삼색 버드나무의 가격 9,000원입니다. 이렇게 자라면 이렇게 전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머리를 쌓듯이 이렇게 잡아 가지고요, 내가 키우고 싶은 높이에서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들은 삽목이 너무 잘 돼요. 그래서 물꽂이를 하시거나 흙에 삽목하거나 하면은 100% 성공합니다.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세 번째 소개할 아이는 아주 반응이 뜨거웠던 아나벨 수국이죠. 그 중에 왜성 아나벨 수국입니다. 기존의 아나벨 수국이 키가 커서 관리하기가 좀 어려웠던 분들이 있다면 이 왜성종 아나벨 수국을 추천드립니다. 정원의 맨 앞자리에 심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왜성 아나벨 수국 블랑시테와 리메타라는 두 종이 있는데 랜덤으로 출고될 예정이며 구매 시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세계 최초 난쟁이 수국이죠. 50에서 70cm 정도 수고를 자랑합니다. 꽃색은 라임색, 흰색으로 피어납니다. 아나벨 수국의 장점이죠. 키는 작지만 꽃송이가 크게 피어납니다. 이 아이들이 꽃이 다 피어서 저희가 나갈 때는 이제 전지를 해서 나갈 겁니다. 전지를 해야 올 가을에 수국을 다시 한번, 꽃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 같은 경우에 이렇게 꽃만 간단하게 이렇게 전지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 자른 부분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와 가지고 가을쯤에 꽃이 먹을 겁니다. 꽃이 맺혀 가지고서 또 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꽃이 다 거의 졌고 탈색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나갈 때는 요 꽃을 다 제거하고 나간다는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 2월달, 2월 말에서 3월 초 그때 한 뼘 정도 남기고 이렇게 강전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건 내년 2월 말이나 3월 초에 이 정도 한 뼘 남기고 강전정을 해주시면 뭐 기존 가지에서도 줄기가 올라오지만 밑에서 신초가 두껍게 올라올 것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조치입니다. 예, 이 아이의 왜성 아나벨 수국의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29,000원에 모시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먼저 영상에 라임라이트 대품을 올렸었는데요. 진짜 감사하게도 그 많은 양이 다 품절됐습니다. 그래서 좀 더 구매하고 싶어 하는 고객님들이 많아서 걔보다는 한 요 정도 작네요. 중품입니다. 중품인데 이 아이도 딱 일주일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의 가격은 9,000원입니다. 원뿔 모양으로 개화하고 라임색으로 피어 크림색으로 가는, 그 다음에 가을에는 연핑크로 물드는 그런 수국이죠. 우리 고객님들 가을에 예쁜 단풍 든 꽃을 구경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사랑받는 목수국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라임라이트 품절로 구매하지 못하셨거나 대품이 너무 커서 부담스러웠던 분들 중에 이 상품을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수국 외에도 다른 인기 있는 조경수 두 가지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삽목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저번 편에서 삽목하는 법 다시 한번 알려드렸죠. 꼭 한번 삽목하시면서 새로운 재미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택배 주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문자로 주문은 문자로 받겠습니다. 해당 가격은 딱 일주일만 유효하시다는 점 참조 부탁드리고, 하지만 조기 품절될 경우에 구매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도 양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필요하신 품종명 수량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택배는 4개당 일반 택배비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너무 큰 대품이어서 화물 택배로 갔었는데요. 얘들은 일반 택배로 갈 수가 있고요. 4개당 일반 택배로 부과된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삽목의 계절, 댁내 장마에 너무 습한 장마에 몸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렇게 말을 더듬죠, 제가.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번편 구독자 댓글 이벤트 당첨자 발표 위에 떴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또다시 좋은 이벤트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다운 묘목농원이었습니다.